여러분 안녕하세요. Tell Me About 애터미 박채훈입니다. 최근 기업 문화가 기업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올바른 기업 문화를 가진 조직은 위기를 성공적으로 헤쳐나갈 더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다고 하죠. 오늘 Tell Me About 애터미에서는 정도 경영을 바탕으로 초일류 기업을 지향하는 애터미 3대 문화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회원번호 9번으로 더 유명하신 분이죠. 우보천리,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성공의 반열에 오른 전상철 로열마스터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애터미 기업 문화를 대표하는 키워드 중엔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재심합력, 소비자 중심 등 떠오르는 게 정말 많은데요. 로열마스터님이 생각하는 애터미 대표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방금 이야기한 모든 것을 포함한 것이 바로 믿고 쓰는 애터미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믿을 수 있는 품질과 가격을 넘어 소비자들의 신뢰를 확보한다는 뜻이잖아요. 애터미가 현재는 물론 미래에도 추구해 나가야 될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전상철 로열마스터님은 믿고 쓰는 애터미 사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좀 궁금해요.
애터미가 시장 멤버들이 처음 만났던 망한 오리탕집 이야기는 너무 유명해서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지인을 통해 함께 가게 된 그곳에서 회장님을 처음 뵙게 됐죠.
네.
당시 저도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호구지책으로 일용직 같은 일을 하고 있었고, 거기 있던 분들 대부분이 힘든 상황이었어요. 삶의 방향을 잃어버렸고 절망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회장님의 강의를 6시간 이상 듣게 됐는데요.
네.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의구심을 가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내 삶을 바꾸고 싶다, 바꿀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희망을 갖게 된 거죠.
네. 당시에 회장님이 어떤 강의를 하셨나요?
지금의 애터미 3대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11년 전에도 똑같이 하셨어요. 원칙을 중시하고 동반 성장을 해나가면 많은 곳에 나눔을 하는 회사. 과연 저런 회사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 의문이 들면서도요. 그런 기업 문화가 있는 회사가 될 수만 있다면 내가 모래알 만큼이라도 도움이 되면 그리고 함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네. 네, 애터미의 기업 문화에 감동하신 거네요. 기업의 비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기업 문화가 중요한 이유 뭐라고 생각하세요?
올바른 기업 문화는 성공으로 가는 열쇠라고 하잖아요. 기업 문화는 기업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행동, 특히 오랫동안 형성되고 지켜온 행동들의 집합이죠.
네.
어떤 상황에서도 조직을 뭉치게 만들어주는 문화이기 때문에 기업이 어떤 문화를 추구하는지에 따라 성장 속도가 완전히 달라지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기업을 정하는 기준이 될 수 있어요.
네, 사업자들 중에서도 애터미의 기업 문화에 감동해서 사업을 시작한 경우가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환경은 모두 달라도 사람은 누구나 나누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잖아요.
네.
특히 내가 먹고 사는 것은 해결됐지만 나눔하기에는 부족해서 또는 더 마음껏 나눔을 하기 위해서 애터미를 선택한 리더분들은 많이 볼 수 있어요. 사업적인 부분이 아닌 애터미의 가치관과 방향성을 함께하는 거죠.
네, 사업자와 기업의 가치관과 방향성이 같다는 것, 함께 롱런하는 비결인 것 같은데요. 전상철 로열마스터님의 파트너들이 애터미를 선택한 이유 함께 들어볼까요?
저는 애터미의 3대 문화 중 동반성장 문화에 큰 비전을 느꼈었는데요. 가입비와 유지비 없이 소비자와 사업자가 성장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있을 무렵 원데이 세미나를 참석하고 그곳에 많은 사업자들이 성공하는 그 스토리를 듣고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원칙 중심의 회사라면 누구나 성장할 수 있고 나 또한 성공할 수 있겠다는 마음으로 애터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세금 많이 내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막연히 꿈꾸던 때가 있었어요. 불가능했죠. 그런데 애터미를 만나고 난 후에 그것이 가능해진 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나눌 수 있음이 가장 큰 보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나눔을 문화로 가진 애터미가 가는 길을 따라가며 저 당당하고 멋지게 애터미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믿고 쓰는 애터미가 될 수 있도록 소중한 밑거름이 되어준 애터미 3대 문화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애터미 3대 문화 첫 번째는 원칙 중심 문화예요. 원칙이 무너지면 사업도 실리도 잃는다는 게 애터미가 강조하는 기업 문화의 근간입니다.
애터미의 많은 원칙 중에서도 유통의 원칙과 비즈니스의 원칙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유통의 원칙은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죠.
네, 애터미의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은 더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유통의 원칙을 지켜가겠다는 선언이에요. 애터미는 우리나라에서 할인마트, 온라인 유통업체들을 경쟁 상대로 놓고 가격과 품질을 경쟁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제품을 시중에 다른 제품보다 싸게 판매하는 대중명품 매스티지 전략은 애터미의 성공 비결로 꼽히고 있는데요. 창업 초기부터 이 전략을 고수하셨다고 해요.
네, 창업 초기에도 제품의 품질은 이미 검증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자들 사이에서 가격을 조금 올려서 판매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네.
회장님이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소비자는 몰려온다 하시면서 우리는 결국 소비자들에 의해서 성공하고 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은 지켜야 한다고 이렇게 강하게 고수를 하셨습니다.
네. 네, 그런 확고한 원칙 덕분에 애터미가 고객 만족을 넘어서 고객 감동, 고객 성공으로까지 이어지는 거였네요.
맞아요. 애터미는 고객을 수단이 아닌 이렇게 목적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100% 환불 보증 제도예요.
주력 상품에 대해 사용하던 제품이어도 품질에 만족하지 않으면 교환, 환불이 가능한 애터미의 환불 보증 제도는 유명하잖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이런 결정을 내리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회장님은 이 정책을 발표하기 전날 한숨도 못 주무셨대요. <laughs> 만약에 반품하는 소비자가 많아지면 회사가 문을 닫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고민하다가 내린 결론은 고객이 만족하지 못하면 뭐 그런 제품을 팔 바에 차라리 망하는 게 낫다였어요.
네.
100% 환불 보증 제도는 소비자에게 이로운 유통이라는 그 원칙에 따른 건데요. 애터미가 현재 반품률은 0.2% 이하로 업계 최저 수준이에요.
네.
믿을 수 있는 품질과 가격을 넘어서 소비자들의 신뢰를 말해주는 그런 결과죠.
네, 애터미는 유통의 원칙뿐 아니라 정직하고 선한 것이 최고의 전략이라는 정선상략의 비즈니스 원칙도 실현하고 있는데요. 비즈니스 원칙을 지키기 위해 애터미가 실천하고 있는 게 있죠?
가장 대표적인 활동이 애터미 업계 최초로 시작한 윤리자정위원회입니다. 그동안 여러 회사에서 사업자 모임이 있었지만 대부분 회사와 사업자 간의 이해가 상충되는 부분에 대한 논의를 위해서 있었지, 애터미처럼 사업자들 스스로 윤리강령을 위반한 사업자에 대한 징계를 논의하기 위한 모임은 없었어요. 이뿐만 아니라 베팅 추방 결의대회나 특이문화 척결운동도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지 않는 사업자에게는 강력한 제재 조치를 취하는 거네요.
그렇죠. 변칙은 기업의 생존에 큰 걸림돌이 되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왜소하게 만드는 주범이 되기 때문이에요.
네.
애터미의 핵심 역량 중 하나가 정선상략인데요. 소비자들에게 제품에 있어서 절대 속이지 않는다는 거죠. 애터미에서는 항상 정도 정상이라는 말을 하거든요. 원칙을 지킨다는 것은 착해서가 아니라 똑똑해서예요. 원칙을 지켜야 하는 성공할 수 있는 정도를 지켜야 정상에 갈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나는 남을 속이는 사람 보면은요, 나쁘다기보다는 멍청해 보여요. 정직하게 사는 것이 훨씬 잘 살아요. 세상에 잘 사는 사람들 보면요, 다 그래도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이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 산다는 거예요. 핵심 역량이 있어요. 누구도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거는 정직하다는 거. 제품에서 절대로 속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이런 노력들로 애터미의 원칙은 11년 동안 변치 않고 굳건한 기업 문화로 자리 잡았다는데요. 애터미와 함께하는 합력사들은 다들 한 번씩 원칙의 힘을 경험한다고 해요.
협력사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애터미와 계약하기 참 어렵다예요. 애터미는 제품을 납품하는 협력사를 선택할 때 중소기업 수준이 아니고 엄격한 글로벌 기준을 적용하기 때문이에요. 협력사 한 곳이 국가 수출업체로 지정되어서 중국 인증을 준비했었는데요. 수출업체 인증기간보다 애터미 제품 출시 과정이 더 어려웠다고 <laughs> 얘기할 정도예요.
원칙을 지키지 못해서 계약을 해지한 협력사도 있었다면서요?
과거에 치실을 납품하는 업체가 있었는데요. 오늘날 회장님이 치실을 풀어서 길이를 재봤더니 10개 중에 한 개꼴로 4, 5m씩 모자랐다라는 거예요. 전화를 걸어서 이유를 물었더니 대답을 못 하더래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해지했다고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애터미라는 이름을 걸고 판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만큼 엄격한 기준으로 제품을 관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정도를 걸어온 덕분에 뜻깊은 수상도 했다고 하는데요.
애터미 경영방침 중 하나가 털어도 먼지 안 나는 회사예요. 기업의 의무 중 하나가 세금을 철저하게 납부하고 사소한 일에도 법을 어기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실제로 회장님이 리더들에게 세금을 많이 내라고 항상 말씀을 하세요. 애터미는 지역사회의 납세 의무를 다해서 공주시 우수납세 기업으로 선정돼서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원칙을 중시하며 보여주는 결과물들이 건전한 네트워크 마케팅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원칙 중심의 문화가 가지고 온 뜻깊은 결과도 있었죠?
업계 최초로 소비자 중심 경영이라는 CCM 인증을 획득했는데요.
네.
CCM 인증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인증하고 한국소비자보호원에서 운영하는 인증제도로 심사 절차가 매우 까다로워서 2019년 기준에 국내 410만여 개의 업체 중에 100여 개의 기업만 받고 있는 공신력 있는 인증이라고 하더군요. 의미가 더 크죠.
소비자 중심 경영 CCM 인증은 기업의 활동을 소비자 관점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구성하고 관련 경영 활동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는지를 평가해 인증하는 제도인데요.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받는 결과였네요.
네, 과대광고는 잠깐 속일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결코 오래 갈 수 없거든요.
네.
CCM 인증은 현명한 소비자의 선택을 위한 그런 인증 마크로 우리 업계를 관리 감독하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인증해주기 때문에 더 뜻깊다고 생각을 해요. 애터미 임직원과 회원들의 노력이 업계 최초 CCM 인증을 통해서 그 성과를 인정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터미 3대 문화, 두 번째는 어떤 문화인가요?
동반성장 문화입니다.
애터미의 동반 성장은 해결 과제가 아닌 애터미의 중심 문화인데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철학을 바탕으로 합력사들과 동반 성장할 뿐만 아니라 고객의 성공까지 이끌어내고 있죠.
애터미는 신제품을 선정할 때 대기업보다는 기술력 보유에도 불구하고 판로 확보에 고충을 겪는 중소기업을 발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회사와 합력사의 동반 성장을 위해 많은 부분을 같이 고민한다고 해요.
애터미는 합력사를 결정할 때 품질을 가장 많이 보지만 경영자의 철학과 마인드를 함께 봅니다. 그래서 합력사와 갑을 관계가 아닌 동반자로 여기는데요. 절대 품질을 위해 까다로운 품질 관리 기준을 수립하고는 있지만 일방적인 요구 대신에 품질에 대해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합력사와의 동반 성장은 일품 일사에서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애터미는 일품일사를 통해서 불필요한 경쟁으로부터 합력사를 보호해주고 제품의 품질과 가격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어요. 또 납품 후 일주일 단위의 100% 현금 결제라는 파격적인 결제 방식을 통해서 합력사가 제품에만 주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네.
합력사가 잘 되어야 소비자는 좋은 품질, 좋은 가격의 제품을 구입할 수 있게 되고 소비자의 신뢰를 얻으면 애터미와 합력사와 같이 성장하게 되는 거니까요.
합력사도 회원도 임직원도 애터미라는 울타리 안에 있는 한 가족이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위기 속에서도 동반 성장을 위해 노력한 사례가 있죠.
애터미는 자금 부족으로 어려움을 있는 합력사에게 원자재 구매를 포함한 운영자금 지원도 실시하고 있어요.
네.
매년 품질 좋은 고등어 확보를 위해서 자금을 지원하고 있고 또 위생적으로 안전한 김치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공장을 준비 중이던 합력사에게도 지원을 아끼지 않아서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애터미 사업자들은 물론 회원들까지도 모두 안타까워했던 합력사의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2016년에 애터미 감자라면 생산 공장에 화재가 발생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참담한 상황에서 도경희 부회장님께서 전화를 거셨대요. 그 첫 마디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전화위복으로 20% 향상된 생산 라인을 새로 구축하게 됐고요. 1년 동안 감자라면을 기다려준 애터미 가족들을 위해서 그 보답으로 라면 증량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도경희 대표님이 전화를 해주셔가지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런 <laughs> 말씀을 처음 하시는 거예요. 참 잊어먹을 수 없는 기억이었었죠.
저도 한 영상에서 감자라면 사장님 인터뷰를 듣고 찡한 감동이 있었는데요. 로열마스터님은 어떠셨어요?
당시 그 소식을 듣고 상생이라는 단어밖에 안 떠오르더라고요.
네.
이런 선한 영향력이 합력사를 넘어서 합력사의 합력사에 이르기까지 이 선순환으로 이어지고 있으니까 지난 10년은 애터미와 합력사들이 함께 달려온 합력성선의 시간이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합력사회의 동반 성장뿐 아니라 사업자들 역시 상한선이라는 시스템으로 인해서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거겠죠?
그렇죠. 무한단계 무한도전으로 혼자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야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오히려 성공자들은 상한선이 있어서 기뻐해요. 파트너들과 함께 제심합력하고 언젠가는 모두가 상한선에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확신과 기쁨이 있으니까요.
애터미 3대 문화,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는데요. 어떤 문화인가요?
나눔의 문화인데요. 사원에도 나와 있듯이 애터미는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이에요.
네.
사랑의 정신과 사회적 책임 경영의 자세로 회사와 임직원, 회원들이 함께 적극적인 나눔 문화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회사를 시작한 목적이 취득이 아니라 나눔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애터미는 지난 10년 동안 돈 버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거든요. 이제는 돈을 잘 쓰는 그런 선한 시스템 구축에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인터뷰 중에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자양분은 사회로부터 받은 것이라며 사회공헌 활동은 기업의 의무이자 권리라는 이야기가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사회에서 얻은 이익을 사회로 환원하는 그런 다양한 활동도 많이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얘기하자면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맘이라는 뜻인 생소맘의 미혼모 통합 지원을 위해서 100억을 기부했고요. <laughs> 전라북도 공공어린이 재활센터 건립비로 27억을 지원을 했어요. 또 의료 인프라가 부족한 캄보디아에 10년간 매년 5억씩 50억을 지원하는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그 외에도 많은 대학들을 위한 장학금 기부 제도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회장님이 개인 기부도 많이 하고 계신다고 해요.
사랑의 열매 고액 기부자들의 모임인 아너 소사이어티의 회장님 가족이 모두 가입되어 있을 정도로 개인 기부도 정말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창업자이자 경영자의 모습을 닮아서 애터미 사업자들도 섬김을 가장 중심에 놓고 있는 것 같은데요. 2019년 임페리얼 마스터 승급식에서 굉장한 나눔이 있었죠?
네, 이혜정 임페리얼 마스터가 승급하는 날 프로모션으로 받은 10억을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 모금회에 기부를 했어요.
와, 10억이요? 지켜보시는 회원분들에게 정말 큰 감동을 선물했을 것 같아요.
놀람과 동시에 환호의 박수가 터졌죠.
와.
저라면 안 했을 텐데.
<laughs> 승급 스피치에서 하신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 애터미에서 나눔을 습관이라는 걸 배웠고 10억 기부는 다음 세대를 위한 민들레 홀씨를 위한 결정이었다고 합니다.
네, 애터미의 나눔 문화가 회원들에게도 전해진 것 같네요. 이제는 기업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닌 착한 기업의 전성시대라고 하잖아요. 많은 기업들이 앞다투어 지속 가능 경영에 뛰어들고 있는 이유겠죠?
네. 지속 가능 경영은 친환경 사회적 책임, 지배구조 개선을 고려해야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할 수 있다는 철학을 담고 있는데요. S전자나 H자동차 등 굴지의 대기업은 물론 최근 많은 기업들이 지속 가능 경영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애터미는 11년 전 창업 초기부터 확고하게 지켜온 3대 문화를 바탕에 지속 가능 경영이 깔려 있었지 않았냐 생각을 합니다.
네. 기업 문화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애터미의 대표적인 지속 가능 경영 활동 어떤 게 있을까요?
지구 환경을 살리자는 취지인 캠페인인 블루마린 캠페인을 시작해 친환경 제품 개발부터 글로벌 공모전을 통한 친환경 아이디어 발굴까지 활동을 이어가고 있어요.
네.
또 제품 박스에서도 친환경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이중으로 제작된 화장품 용기를 단일 용기로 변경하는 것부터 박스의 비닐 코팅을 제거하고 손잡이를 조립형으로 변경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택배사와 협력해가지고 택배 상자에 넣는 완충제를 개별 포장재를 100% 재활용이 되는 종이 소재로 바꿨는데요. 그 결과 지난 1년간 무려 230톤의 플라스틱을 감축하는 효과가 있었어요. 연간 추가 비용이 들지만 이게 바로 애터미라는 기업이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애터미 기업 문화는 제품뿐만 아니라 애터미의 모든 현장에서도 느낄 수 있는데요. 특히 애터미 파크는 뛰어난 조형미와 열린 공간의 건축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네, 지난 4월에는 중기부 권칠승 장관님이 애터미 파크에 방문해서 혁신적인 업무 공간을 보고 앞서가는 기업에는 특별함이 있다고 평가를 하셨대요.
오, 네.
이후에 중기부 청사 업무 공간 구성을 참고하기 위해서 직원들이 견학까지 이루어졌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네.
애터미 파크는 애터미의 문화가 녹아들어서 더욱더 특별한 공간입니다.
지키기 쉽지 않고 때로는 느려 보일 수 있지만 오늘의 성공은 소비자들을 뜨겁게 사랑하는 애터미의 기업 문화가 만들어낸 결과인 것 같습니다. 애터미에서 속도란 단순히 빠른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방향을 가지고 속력을 낼 때 속도가 완성되는 거라고 하죠. 애터미는 3대 문화의 정확한 방향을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100년 기업으로 가는 성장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전상철 로열마스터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